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네, 이번에 올려드릴 종목은 서전기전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VIP를 희망하신 분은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VIP 희망합니다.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일단 서전기전 차트 분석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금요일날 이 변동성 보셨나요? 차트 금요일날 변동성 서전기전 22%. 제가 여러분에게 이 상한가 나온 종목은 이런 변동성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변동성이 나온다고. 항상 상한가 나온 종목은 눌림을 주고 항상 변동이 나와요. 눌림을 주고, 눌림을 준다는 얘기는 뭐예요? 나는 위로 가겠다는 얘기예요. 항상 위로 가겠다. 그러면 이날 거래대금 어떻게 되셨어요? 예, 보세요. 쭉 내려오면 거래량 터지고 OMA 상승, MACD 상승, oscillator 상승, 거래대금 터지고, 그리고 이틀 눌림. 이틀 눌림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눌림목. 눌림목이 뭐다? 반대로 설명드리면 고점에 단봉이 생기잖아요. 단봉이 뭐냐? 몸통이 작은 걸 단봉이라고 하는 거예요. 단봉. 그러니까 몸통이 작다. 쉽게 말하면 이런 장대봉이잖아요. 이런 건 장대봉. 작은 봉이 두 개 생기잖아요. 밴드 밖에 나갔죠. 여러분들 모두 이렇게 밴드를 이렇게 설치하세요. 볼린저 밴드를 보면 HTS나 핸드폰이나 보면 이렇게 볼린저 밴드라고 영어로 써 있어요. 영어로 볼린저 밴드를 설치를 하세요. 이렇게 볼린저 밴드 설치를 하시고 밴드 밖에 나가면 아가씨가 밴드 밖을 나가잖아요. 그럼 집을 들어오게 돼 있어요. 나갔죠? 들어오죠. 들어오고 항상 출발을 어디서 해야 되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항상 출발은 안에서 출발해야지 먹을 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슈팅이 나와요. 이게 29%짜리잖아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올지언정 안에서 먹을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잘 보세요. 또 야, 출발이 어디예요? 여기 밴드 상단선이란 말이에요. 여기 밴드 상단선, 여기 선이거든요. 야가 어떻게 돼요? 밴드 밖에 출발하죠. 보이시죠? 밴드 밖에. 밴드 밖에 나가니까 어떻게 돼요? 위로 올랐다가 다시 내려와 버리잖아요. 이렇게 밴드 안으로 내려오는 거 어떻게 돼요? 이렇게 눌림을 주는 거예요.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눌림을 준다고요. 3일 조정. 어떻게 돼요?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10, 11, 12, 13, 14일. 14일 동안 3주 눌림. 3주 눌림 주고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거란 말이에요. 3주 눌림 주고. 이해가시겠어요? 항상 올라갈 때는 이렇게 거래량 터지고 OMA가 상승을 해야 돼요. 거래량 터지고 OMA.
지금 MACD 완전 상승하려고 돌아서고 있죠. 오실레이터도 양봉으로 돌아서야 되고, 아직까지 안 돌아섰지만은 돌아서야 되겠죠. 그래 되면 어떻게? 이제 1000억에 돌파를 한단 말이에요. 1000억에 가까운 종목일수록 여러분들 매매가 쉽다. 1000억. 이렇게 1000억. 항상 1000억에다 줄을 꺼놓고 매매를 하세요. 습관적으로 다른 거 하지 마시고 1000억에다가 줄을 딱 끊으세요. 줄을 딱 끊어놓고 매매를 하시는 거라. 줄을 끊어놓고 매매를 하시면 쉬워요. 근데 여러분들은 1000억에 매매를 줄을 안 끊어놓고 일봉을 안 보고 맨날 분봉만 보시잖아. 그러면 안 된다니까요. 봐봐요. 여기도 상한가 나왔죠. 박스테파노 말하면 백발백중이에요. 잘 보세요. 여기서 상한가 한번 횡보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무려 4주. 이 기간이 4주 횡보예요. 4주 횡보하고 상한가. 기다린 만큼의 혜택을 주는 거예요. 이틀 눌림 주고 또 상한가. 3주 눌림 주고 거의 상한가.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해가 되겠어요? 항상 올라갈 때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단식으로. 모든 종목 계단식으로. 이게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연봉이나 잘 봐요. 연봉 왜 매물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무것도 없죠. 매물 없잖아. 현재 없죠. 연봉, 월봉 없죠. 주봉 없죠. 주봉 잘 보세요. 밴드 밖에 나갔죠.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오잖아요. 3주 이렇게 조정을 주는 거야. 이렇게 밴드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밴드 안에 안 들어오고 나갈 수가 없어요. 밴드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예요. 밴드 안에 들어오면 이제 나갈 준비가 되는 거예요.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나간다는 얘기죠. 그럼 다음 주에 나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들 관심 종목에 넣어줘야 된다, 안 넣어줘야 된다? 넣어둬야 된다. 넣어두면 어떻다? 괜찮다. 이해 가시겠죠? 네. 일봉도 동일하게 똑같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항상. 그러니까 분봉으로 이렇게 넘어가면 잘 보세요. 5분봉 보여드릴까요? 3분봉, 5분봉, 3분봉, 3분봉 너무 작나? 앞으로 돌려가서 보죠 뭐. 3분봉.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가 시가예요. 시가. 시가 나시죠? 시가. 시가 여기 있고 아침 시가를 돌파를 했어. 돌파했는데 어떻게 돼? 밴드 상단 맞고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기 평균 가격이에요. 여기가 시고 저가 1300, 3000원. 축소를 한번 해볼게요.
축소를 한번 드릴까요? 짠, 짠, 축소, 짠, 축소, 확대. 보이시나요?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갈 때는 치고 올라갈 때는 어떻게 올라간다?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잖아요. 거래량이 터지면 캔들이 커지죠. 양봉으로. 양봉으로 커지면 거래량도 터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MACD oscillator 상승. 그럼 거래대금도 빵빵하게 터지는 거예요. 쉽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첫 번째 보실 거, 볼린저 밴드 일단 만드시고, 볼린저 밴드 공간이 있는 점 확인하시고 1번. 그 다음에 5일선을 타고 가는 캔들이 나와야 돼요. 양봉으로 이렇게 5일선 타고 가는 양봉이 나와야 되고 캔들이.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OMA, OMA가 뭐다? 5일 이동평균선. 5일 이동평균선을 넘어서야 돼. 이렇게 넘어서는 거. 그다음에 MACD 올라가는 거. 그다음에 oscillator 올라가는 종목. 이해가시죠? 그러면 거래대금이 추세 상승인 종목. 7가지만 맞으면 여러분들 뭐가 되냐면 이런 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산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산이. 이런 산이 만들어져야 돼요. 산이 만들어져야지만이 여러분들 주가가 위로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산이 안 만들어지고 주가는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이렇게 해야지 주가가 어떻게 올라가냐. 방향을 하늘을 잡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매수 타점은 쉬워요. 아침 시가가 어디예요? 여기잖아요. 9,750원. 시가 돌파할 때 매수하시는 거예요. 시가 돌파할 때. 요 타점에. 여기, 요 타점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안 보이시나? 여기, 요 자리, 요 자리. 요 동그라미 친 자리 있죠? 요 자리가 매수 타점 되는 거예요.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매수 타점 되고, 시고 저가를 넘어섰다. 요 타점도 매수 타점 되는 거야. 두 번째 타점. 그리고 밴드 상단에서 쌍봉이 맞았다. 고점에 쌍봉이다. 고점에 쌍봉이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수익 실현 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수익 실현을 해야 된다. 항상. 여기서 수익 실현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수익 실현을. 눌림을 일어받죠. 눌림 받고 21선 지지받고 다시 또 상승. 이렇게. 이 부분 스캘핑하는 애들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면 안 돼. 위험해. 근데 추세가 살아있잖아요. 살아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아침 거래대금 터졌으니까 3분봉 21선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거예요. 여기 샛별형이란 말이에요. 샛별형.
음봉이 떨어지고 도찌가 뜨고 양봉이 뜨잖아. 여기 샛별형이 된 거야. 여기 하나가 4%짜리란 말이야. 4%. 캔들 요 하나가 4%. 눌림 주고 캔들 요 하나가 5%짜리란 얘기. 5%짜리 캔들. 이 두 개만 먹어도 10%가 되는 거예요. 두 개만. 3, 4, 4, 4, 3, 4, 12분. 12분 만에 뭐다? 10% 수익이 나는 거예요. 12분 만에 10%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렇게. 슈팅이 이렇게 빵 쏜단 말이에요. 슈팅에 쏠 때는. 슈팅 쏠 때는 빵 쏘고 앞점 고점 있죠. 앞점 고점 못 넣으면 여기서 수익 실현 하시는 거예요. 항상. 앞점 고점 못 넣으면. 이해가시겠죠? 그리고 박스테파노 TV였고 VIP 가입은 일반 유료 사이트에 10분의 1 가격밖에 안 하니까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죠.